자유총연맹에 대한 세제 혜택이 이제 올해 말로 종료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잘 하셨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너무 미미하지 않은가. 자유총연맹 보니까 이제 2022년 12월에 강석호 총재 선임 후에 정관에서 정치적 중립 조항 삭제했더라고요. 그리고 보니까 자유총연맹 자문위원 상당수가 김건희 초청을 받고 대통령 취임식 참석했는데 이 인사들이 황당해요. 아주 보수 극우 유튜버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조직에 왜 정부가 보조금을 주는가. 제 법령도 봤어요. 정관에는 정치관여 금지 조항으로 돼 있는데 법령에는 또 그런 거 쏙 빼놨습니다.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 주요 시민사회단체들 전국적으로 다 탈탈 털었습니다. 비영리 공익단체인데 왜 정치적으로 혹시 뭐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았나, 진보 진영하고 이념적인 그런 게 있지 않나 해가지고 굉장히 괴롭힘을 했어요. 이게 대마불사 아닙니까 이거? 자유총연맹은 자기들 마음대로 하고 정관도 지멋대로 바꾸고 극우단체 몰아가지고 사실은 특정 정당의 하수인처럼 행동하는데 보조금을 어마무시하게 받아가고, 그래서 저는 행정안전부가 비영리 공익단체들에 대한 정책도 관할하시는데 저는 큰 사람부터 때려잡는 게 맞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가질 거 가지고 누릴 거 다 누렸는데 나쁜 짓을 하면은 여기부터 때려잡아야지 쥐꼬리만한 단체들 괴롭히게 하는 것도 적절치 않다라고 보고, 또 한 가지는 대통령께서 성과 낮고 관행적으로 유지되는 예산 과감히 구조조정, 형식적 상징적 기관은 통폐합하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폐지 1순위 이북5도 위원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보니까 몰랐는데 여기 인사들이 전부 다 차관급 정무직 공무원이에요. 북한이 지금 행정구역이 바뀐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이북5도위원회 이렇게 돼 있고, 이분들이 보니까 연봉이 1억 4천만 원에 관용 차량 비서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조직들 개편하면 100억 이상 예산이 좀 줄어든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거는 과감하게 좀 폐지하시고 행안부에 그런 영국의 시민사회청 같은 걸 좀 만드셔가지고 공익활동하는 분들 이분들을 전격적으로 지원하는 게 낫지, 차라리 이북5도위원회 이런 거는 통일부로 이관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자유총연맹에 대해서도 조세 특례를 폐지하는 일몰 처리하는 이 부분은 행안위원회에서도 여야가 합의를 통해서 자유총연맹의 운영의 문제가 매우 많았고 정치중립 의무를 위반하는 등 무리가 있었던 점을 감안해서 합의 처리가 됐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도위원회나 이북 오도청과 관련해서는 폐지를 하거나 이럴 사안은 아닌 것이 헌법상으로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를 대한민국의 영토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구를 유지하는 것은 헌법적인 정신을 따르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거기에 과도한 예산을 투입해서 실질적으로 역할과 부합되지 않는 보수를 지급한다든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문제 제기가 되어 왔고요. 그 부분은 이북 5도 출신 그 국민들이나 이북 5도민회라든가 이런 분들과 충분히 협의해서 바람직한 대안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한국자유총연맹이 특정 정당의 지지 세력이어가지고 때려잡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신 분이 계시는데 자유총연맹이 특정 정당의 지지 세력입니까?
특정 정당의 이념에 동조하는 활동을 해온 것은 사실로 확인이 됩니다.
정당의 이념이 있고 시민사회단체의 이념이 있는데 그 이념이 동일하다 이러면은 정당의 지지 세력인가요?
거기까지 제가 판단할
민노총 같은 경우에 뭐 민노총 스스로도 이야기를 하고 민주당도 이야기를 하는데 민주당의 지지 세력입니다.
노동조합은
지지 세력이에요.
정치활동이 가능합니다.
거기에다가는 51억 원의 51억 원을 줬어요.
그렇게 비교하시면 안 되죠. 노동조합은 정치활동이 가능한 법률적인 권한이 있습니다.
전세 보증금으로요. 그걸 줬습니다. 그런데 자유총연맹이 특정 정당의 지지 세력이다. 증거 있습니까? 판결 난 거 있어요?
제가 지지 세력이라고 말씀드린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북 오도민회 처음 생겼을 때보다 지원 많이 줄었습니다. 원래 그 취지가 지금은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지원이 줄어들었어요. 행안부 장관님께서 향후에 폐지가 필요하다는 거에 지금 찬성하시는 의견이십니까?
폐지에 찬성한다는 말씀드린 적 없고요. 이북 5도 위원회에 업무가 있습니다. 그 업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니라 이북 5도청 도지사가 차관급 예우를 받고 100억 넘는 예산이 1년에 소요되고 있다는 지적이 있어서 그 부분의 역할과 예우가 적합한지에 대해서 검토해서 결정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국내 이북 5도 출신 인구가 지금 얼마나 되시는지 아십니까, 장관님? 저도 이북 5도민 출신 자손이에요. 6.25 때 피난 오셔가지고 국내에서 자리 잡고 고향이 이북 5도인데도 불구하고 고향에 못 가고 계신 분들, 돌아가신 분들, 그 가족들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북 5도
그 이북 오도민회가 하는 역할에 대해서 지금 통일부에서는 아예 두 국가론을 내놓고 말하는 중 아닙니까?
지금 이북 5도청과 이북 5도위원회 그리고 이북 5도 민회 다 다릅니다.
근데 그것을 무슨 뭐 폐지해야 될 대상이 있습니까, 지금?
혼동하셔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이북 5도 민회는 자발적인 조직입니다.
그 중에서 예.
그건 폐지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자유총연맹이 특정 정당의 이념을 지향한다 그러셔갖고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한국자유총연맹의 목표 운영 방침 보니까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안보 가치관 확립. 이게 특정 정당의 이념일까요?
법률적으로 정해져 있는 것을 말씀드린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자, 자유총연맹이 정관의 정치활동 금지에 대한 규정을 정관 개정을 한 이후에 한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논란이 있을 경우에 그러한 논란을 축소화할 수 있는 것, 뭐 이런 걸 행안부 장관께서 하시는 것은 변론으로 하고, 이 자유총연맹이 처음 설립되고 그동안에 활동해왔던 것은 그래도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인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곳이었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이렇게 폄훼해서 그래서 없애야 되는 기관이다. 그래서 감면을 지방세 관련해서 감면 규정을 폐지해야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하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이북5도청, 이북5도 도지사라든지 이런 경우에 그 역할이나 이런 부분이 좀 더 축소되어야 된다라는 취지신데 그거는
역할을 축소하겠다는 것이 아니고요. 이북5도청에는 도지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명예시장 군수도 있고 명예 읍면 동장도 있습니다.
자, 제가 마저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그러나 다른 분들에 대해서는 명예직으로만 유지하고 있는데 도지사에 대해서만 차관급 예우를 하고 있는 데 대해서 문제 제기가 있었습니다.
제 마이크는 꺼지. 그러니까 제 마이크가 근데 이제 이런 거예요. 이북 5도청을 두고 도지사를 두는 이유는 결국 헌법에 그것도 가치라고 봅니다. 그분들의 역할이 좀 아직은 미약한 부분이 있다면 조금 더 역할을 확.
네, 의원님의 의견까지를 포함해서 잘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민단체에 대한 장관님 인식이 걱정스럽습니다. 이게 제가 사실 자유총연맹이라는 데를 송년회를 한다 해서 처음으로 한번 가봤거든요. 기본적으로 안보의식을 고취하는 뭐 안보 현장 방문을 하시고 또 특이하게 저출산 캠페인, 그러니까 아이 많이 낳기 캠페인도 하시고 마약 퇴치 운동도 하시고 뭐 이런 활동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거기 가서 정치적 발언을 한 적도 없고 그분들의 저에게 어떤 정치적 도움을 주신 적이 없어서 그냥 덕담을 하고 이렇게 왔는데, 또 다른 제가 단체를 뭐 거명을 안 하겠으면 갔더니 분위기가 되게 썰렁하더라고요. 왜 그랬냐고 봤더니 이제 정권이 바뀌니까 단체장이 소위 이제 민주당 성향의 인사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국회의원 뭐 인사말도 순서도 막 없애겠다 그러고, 그래서 제가 마음속으로 정말 때려잡고 싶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제가 때려잡는다는 표현을 쓰면 안 되잖아요. 그죠? 비슷합니다. 근데 제가 그런 수모를 당했다고 해서 장관님한테 그 단체 얘기하면서 그거 좀 때려잡아 주세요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정말 때려잡는다는 건 우리 사회에서 쓸 수 있는 마지막 혐오적인 표현입니다. 걸레는 아무리 빨아도 걸레다, 걸레다.